우리 앞뒤 좌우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좀 인사할까요? 통일의 주역이 됩시다. 한 번 더요. 통일의 주역이 됩시다. 네, 여러분, 아, 오늘 복음적 평화통일 주일인데요. 오늘 들은 말씀처럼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정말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면서 우리 기도의 지경이 넓혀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아멘. 자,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우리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아멘. 네, 여러분, 어, 제가 한 번씩 우리 부서 지체들하고 특히 이제 훈련하는 친구들하고 나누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중에 이제 책에 대한 내용인데요. 여러분 아마 읽어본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미치 앨봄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이라는 책, 여러분 혹시 읽어보신 분 계실까요? 네, 아마 꽤, 꽤 유명한 책이기 때문에 이 제목을 들어본 친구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어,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이라고 하는 이 책은 이제 루게, 루게릭병으로 이제 죽음을 앞둔 이 교수가 있는데요. 교수님이 있는데 그 교수님하고 이제 그 제자가 만나서 이제 한 열네 차례 개인적인 만남을 가진 내용들을 어, 주제별로 좀 정리를 해서 책으로 낸 내용입니다. 어, 이 저자인 이 미치 앨봄은 어, 원래 이제 세속적인 성공을 삶의 우선순위로 두고 달려가기에 급급했던 그런 사람이었대요. 그런데 이 모리라고 하는 이 교수와의 개인적인 만남을 통해서 아, 인생은 이렇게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구나 라고 하면서 자기 생각과 삶의 우선순위를 혁명적으로 바꾸게 되었다라고 이제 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그 여러 내용 중에서 이제 죽음에 대한 글이 있거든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어, 죽음에 대한 글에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많은 사람들이 누구나 죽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는 있지만 그러나 정작 자기가 죽지 않을 것처럼 살아가고들 있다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람 죽는다라는 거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 뭐 많은 사람들이 자기는 죽지 않을 것처럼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이런 죽음에 대한 잘못된 태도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오늘 하루, 오늘 하루, 그 하루하루를 굉장히 불행하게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하면서 좀 이런 대화가 있습니다. 자, 이제 모리 교수가 이렇게 말해요. 아, 우린 세상을 충분히 경험하지 못하고 있어. 이게 아마 번역투다 보니까 충분히 경험하다는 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자, 우린 세상을 충분히 경험하지 못하고 있어. 그러니까 잘 이 세상을 제대로 못 살고 있다는 그런 말이겠죠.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일을 기계적으로 하고 반쯤은 졸면서 살고 있거든. 그죠? 어, 실제로 우리가 뭐 살아가는 삶의 절반은 자는 시간 아닙니까? 자, 그래서 제자가 이렇게 묻습니다. 어, 그럼 죽음에 직면하면 모든 게 변하나요? 죽음을 바로 앞두고 있다라면 그 모든 것들이 바뀌나요? 자, 여기 이제 모리 선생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지. 모든 거추장스러운 것들은 다 벗겨내고 결국 핵심에 초점을 맞추게 되지. 자기가 죽게 되리라는 사실을 깨달으면 모든 일들이 아주 다르게 보인다네. 자, 라고 하면서 이어지는 이 모리 교수의 말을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자, 이렇게 말합니다. 어떻게 죽어야 할지 배우게. 어떻게 죽어야 할지 배우게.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할지도 배우게 될 거야. 전달되시나요? 어떻게 죽을지를 생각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늘 이렇게 생각하죠. 오늘 어떻게 살아갈까? 그리고 일 년 뒤에는, 삼 년 뒤에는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늘 이 고민으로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방금 읽은 그 내용은 뭡니까? 그렇게 오늘, 오늘, 오늘 이렇게가 아니라 거꾸로 이 땅에서 어떻게 이 땅에서의 시간을 마감할 것이냐, 어떤 모습으로 당신은 이 세상에서의 삶을 마감할 것인가, 그것을 생각하면 오늘 어떻게 살아야 될지가 보다 분명해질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여러분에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서의 삶이 다할 때, 우리 모두는 이 순간을 피해갈 수 없죠. 이 땅에서의 삶이 다하는 그 순간, 저와 여러분은 어떤 모습으로 이 땅에서의 삶을 마감하기 원하세요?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서의 삶을 마감할 때 많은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참 이렇게 살다 갔어 라고 어떻게 기억되기를 바라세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 코로나와 포스트 코로나 그 사이의 시대를 함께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뭐 이제 백신도 들어오는 듯 했, 백신 많이 접종도 하고 있지만 또 뭐 델타, 뭐 변이, 뭐 이런 여러 가지 혼란한 상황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물러서지 않는 믿음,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는 근거 있는 그 분명한 믿음으로 걸어가기를 바라면서 지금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 모두가 이 믿음으로 걷는 길 시리즈 히브리서 십일 장을 함께 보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오늘 읽은 이 본문에서는 우리는 믿음의 길을 걸어간 그 믿음의 선배들의 그 마지막 순간을 함께 읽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걷는 그리스도인들, 그 그리스도인이 붙들어야 될 그 인생의 마지막 때는, 인생의 마지막 모습은 어떤 모습이어야겠습니까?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이것을 우리가 좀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지를 함께 생각해보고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와 또 우리 각 개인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음성을 붙드는 오늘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이삭과 야곱과 요셉의 그 마지막 때를 함께 보았습니다. 그렇죠? 음, 임종시에 죽을 때가 되어서 그때 요셉, 아, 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이 어떻게 그 자녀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지를 보아요. 자, 첫 번째로 한번 따라해 볼까요? 축복. 자, 두 번째로 그러면 어떤 내용으로 축복을 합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으로 축복의 레이스를 이어갑니다. 따라볼까요? 하나님의 약속. 음, 하나님의 약속으로 축복의 레이스를 이어갑니다. 여러분, 어, 처음에 하나님께서 이들의 조상인 믿음의 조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약속이 있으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처음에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주신 약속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자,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여러분, 아직 칠십, 칠십 세가 되도록 자녀가 없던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세 가지 약속을 주셨죠. 첫 번째로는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두 번째, 땅을 주겠다. 세 번째, 복이 되어서 많은 다른 많-, 수많은 족속들이 너 때문에 또 너의 자손들 때문에 복을 얻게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녀와 민족, 그리고 땅과 마지막으로 복입니다. 여러분, 성경 전체를 보면 결국 이 약속은 훗날 이 땅의 메시아로 오실 예수님을 가리킨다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삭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약속을 그대로 받았어요. 그리고 그 약속을 꿈꾸며 살고 그 약속을 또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아들인 야곱에게 이 약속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물려주었죠. 그 야곱도 그의 아들 요셉과 그 아들들에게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물려주었어요. 여러분, 이것은 아니 목사님, 이건 구약시대의 그 족장들의 이야기 아닙니까? 오늘 우리에게는 그런 무슨 약속이 있습니까? 여러분, 신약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과 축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릴 때부터 교회 다닌 친구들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렇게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는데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영원히 사는 그 생명을 얻는다라고 하는 이 약속을 주셨어요. 그리고 이 약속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사람 누구에게나 이와 같이 약속해 주신 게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첫 번째로는 가서 전하라. 두 번째로는 뭡니까? 내가 다시 오리라입니다.
가서 전하라. 가서 전하고 제자를 삼으라. 그리고 또 한 가지 뭡니까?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뿐만 아니라 내가 반드시 다시 오리라. 가서 전하라. 다시 오리라. 여러분, 우리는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로 압축되어 있는 생명의 말씀, 그 생명의 약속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축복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명령, 가서 전하고 제자 삼으라. 그리고 내가 너희와 함께 할 뿐만 아니라 내가 너희가 지금 본 그대로 다시 오리라 하는 이 약속을 우리는 붙들고 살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길을 걷고자 하는 그 그리스도인들의, 그 그리스도인들의 일상을 보면 어떤 모습이 두드러지냐 하면요, 바로 관계로 자꾸 들어가려고 합니다. 관계. 이 사람들은 복음을 전하고 또 이 복음을 나누는 그 관계로 자꾸 자꾸 들어가려고 애쓰는 모습을 자꾸 보이게 돼요. 왜냐하면 이 복음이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그리고 또 이 소식을 받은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에게 자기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고 축복하는 이 믿음의 조상들이 걸어갔던 이 축복의 레이스, 이 축복에 이어 달리기를 오늘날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그대로 이어가고 있는 그 현장, 그 현장을 우리 모두가 함께 지금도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오늘 나누는 이 말씀 전체 제목같이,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이 말씀의 제목과 같이 믿음의 길이라는 거는 이어 달리는 길입니다. 따라볼까요? 이어 달리는 길. 우리 모두는 이어 달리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축복의 레이스를 함께 뛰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옆에를 바라보면서 서로 이렇게 한번 격려할까요? 자, 따라해봅시다. 함께 이어 달립시다. 자, 옆에를 바라보면서 서로 한번 인사 나누시죠. 함께 이어 달립시다. 한 번 더요. 함께 이어 달립시다. 네. 자, 여러분, 마지막 세 번째로요. 그러나 여러분, 이 축복의 레이스를 어떻게 달려갑니까? 그러면은 하나님, 아, 목사님, 제가 어떻게 축복합니까? 축복하기에는 너무 반복되는 이 어려움 속에서 제가 어떻게 축복하면서 살아갑니까? 여러분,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그 사람들이 축복할 때는 거기에는 하나님의 방식에 대한 믿음을 갖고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믿음으로 축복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믿음이냐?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에 대한, 하나님의 방식으로 이 친구들을 축복하실 것에 대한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여러분, 찬찬히 오늘 야곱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이 축복한 내용들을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서 자세히 살펴보면 그 당시 사람들의 상식하고 좀 맞지 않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원래 이 당시에는 아버지가 죽을 때를 맞이해서 축복할 때 누구한테 축복하냐면 바로 그냥 아무것도 조건도 필요 없습니다. 장자에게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첫째, 나이 순으로 축복한다는 거죠. 그런데 방금 읽은 이 이삭도 그렇고 야곱도 그렇고 요셉도 그러한데요. 여러분, 이들은 그러한 순서를 지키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그 둘째 아들, 이삭은 첫째가 아니라 둘째 야곱에게 축복했거든요. 야곱은 열두 아들 중에서 거의 막내로 볼 수 있는 요셉, 그리고 그 요셉을 불러다가 요셉의 아들들 중에서도 또 둘째한테 축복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방식을 인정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것을 원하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방식을 기대하는 것이죠. 여러분, 아마 우리 중에서 이런 친구들 있을 겁니다. 목사님, 축복하는 거 너무 잘 알겠는데요, 이거 너무 힘든 겁니다. 맞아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축복하는 인생으로 살고 싶고 축복하는 인생으로서 그 생을 마감하고 싶다라는 거 너무 잘 알겠지만 힘들죠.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 중 누구도, 오늘 이와 같이 말씀을 나누고 있는 저조차도 이건 우리 중 누구도 자기 힘으로 이걸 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당장 오늘 말씀을 나눈 이삭도 야곱도 요셉도 실수와 허점 투성이었습니다. 사실 이들의 삶을 보면 축복의 사람이라고 하기에는 참 어려운 부분들이 참 많았다고요. 여러분, 이삭 어떤 사람이에요? 우리 지난주에 본 것처럼 그 아버지가 자기를 포박하는데도 순순히 그 제단 위에 올라갔던 사람 아닙니까? 이, 아, 이삭의 나이가 약 서른 살 전후로 어, 우리가 본다라고 했었잖아요. 그죠? 나이 서른에 여러분 아버지가 밧줄로 묶는다고 가만히 순순히 있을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이삭에게도 하나님을 향한, 그 아버지를 통해서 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분명히 있는 사람이었는데 보통 믿음 아니죠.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을 보면 이 이삭의 눈이 어두워졌다라고 하는데 이 이삭조차도, 그 이삭조차도 영적인 분별력이 흐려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삭은 자기가 더 마음에 들어하는, 편애하는 아들에게 하나님께서 아니야, 둘째에게 이 축복이, 이 약속이 흘러갈 거야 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을 이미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삭은 자기 마음대로 그 순서를 어그러뜨리려고 애쓰는 모습을 보이거든요. 여러분, 야곱은 어때요? 이 야곱이야말로 정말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볼 때 정말 잔머리 대가 아닙니까? 진짜 자기 꾀, 자기 계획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부단히 애쓰는 사람, 그 사람이 야곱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요셉은 또 어때요? 이 요셉은 이 눈치라고는 너무 없어요. 그래서 모든 가족들이 자기를 향해서 절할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꿈을 꿨으면은 겸손하게 잘 이야기해야죠. 그걸 형들하고 부모님 듣는 데서 아, 나한테 절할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서 형들이 조금 부족한 점이 있으면 그대로 쫓아가서 아버지한테 고자질하는, 정말 친구로 두고 싶지 않은 어, 그런 인물입니다. 음. 여러분, 그 요셉 억울하게 이방 땅으로 외국인 노동자로 외국인 종살이를 합니다. 그러면서 억울한 누명을 쓰면서 심지어 성폭행범으로 누명을 쓰고 감옥 생활을 이 년이나 합니다. 이 년 넘게 하지요. 여러분, 이런 마음의 그 상처가 얼마나 컸겠습니까? 누군가를 축복한다라는 건 거의 불가능하죠. 그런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부족한 인생 하나하나를 들어 쓰셔서 축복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더라는 거죠. 이삭은 그 가정의 갈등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기어이 야곱을 통해서 축복이 이어가도록 하나님께서 깊이 개입하셨어요. 하나님은 이 야곱을 야곱을 그 평생을 다듬어 가심으로써 야곱이 이제 자기 나이가 정말 많아졌을 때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기 아들을 잃게 되는 그 상황이 됐을 때 잃으면 잃으리로다. 여러분, 자식을 그냥 잃는다, 이게 쉬운 고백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또한 내 계획을 벗어나더라도 난 하나님 인정하겠다. 내 평생을 돌이켜보니까 내가 어떻게 좀 해보려고 보았는데 참 험악한 인생을 살았군. 이렇게 고백하도록 하나님은 이끌어 오셨어요. 요셉이여, 자기 상처에 매몰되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어떻게 사용하셨고 또 우리 가족의 실수를 어떻게 사용하셨고 그리고 또 나아가서 우리 가족을 통해서 앞으로 민족을 어떻게 사용하실지 요셉은 그 하나님 나라의 섭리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당장 우리의 방식과 계산으로는 납득이 가지 않더라도, 그래서 사람이 때로는 실수하고 넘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바로 그 실수하고 넘어지는 그 사람, 그 사람을 붙들어서 축복의 사람으로, 축복하는 인생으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다듬어 가시는 우리 하나님이심을 우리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 축복하는 인생으로 부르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 중에서 목사님, 저는 이미 실수하고 실패했습니다. 저는 이제 이 축복의 레이스를 뛸 자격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실수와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축복의 레이스를 이어가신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도 목사님, 저는 저 친구랑은 진짜 안 맞아요. 목사님, 저는 저 친구하고는 진짜 코드가 안 맞아요. 목사님, 저는 저 친구하고는 그냥 대충 이 정도 거리만 두고 살래요 하는 그런 친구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런 당신을 통해서, 바로 그런 저와 여러분이 아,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을 통해서 일하고 계시는구나. 이것을 직접 목격하고 우리 모두가 경험하기를 하나님은 바라고 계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우리 중에 그 누구도 이 축복의 레이스를 뛸 자격이 있어서 이 자리 가운데 세우신, 세우, 부른 사람 우리 중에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중에 누구도 아, 축복하면 나 정도는 돼야 축복하지, 이렇게 이런 자격을 가지고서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보면 바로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서 바로 이 첫 주자를 누가 뛰기 시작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축복의 레이스를 뛰기 시작하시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그 예수님의 뒤를 따라서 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뭐라고 부르십니까? 택하신 족속이래요. 택하셨답니다. 그런데 택했을 뿐만 아니라 우리 혜경이는 또 우리 주연이는 우리 주용이는 바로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라고 말씀하시면서 왜 그런가 이렇게 말씀하시죠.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하는데요. 여러분, 믿음으로 걷는 길을 걷는 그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은 다른 것이 아니라 축복하는 인생입니다. 여러분, 복음 안에 담아주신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가서 전하라, 내가 다시 오리라 하신 이 약속의 말씀, 여러분 이거 붙들고 이거 가지고 오늘 하루를 해석하면서 우리는 살아가는 거예요. 또 이 길에 함께 걷자라고 우리 지체들, 또 다른 지체들을 함께 독려하는 거예요. 여러분, 수양회 왜 이렇게 굳이 준비하고 왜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며 왜 우리 리더들이 또 왜 우리 친구들이 야 수양회 가자 수양회 가자 왜 그렇게 합니까? 우리 모두가 바로 이 축복의 레이스 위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축복의 레이스를 계속해서 달려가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손에 들려주신 그 축복의 약속이 무엇인지, 이 축복의 삶이 얼마나 풍성한 것인지 오늘 이 순간을 우리가 놓치면 우리는 그저 사라지는 대로 살게 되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에게는 그렇게 살기에는 우리에게 주신 이 시간이 너무나 너무나 안타깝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 리더들이 또 우리 학년 친구들이 여러분의 손을 붙들고 또 혹은 여러분 주중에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축복의 인생 살게 허락해 주십시오. 하나님, 나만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 모두가 축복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이 축복이 흘러가는 그런 세대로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간절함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저는 오늘 우리 교육자님들하고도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우리 리더들하고도 이야기 나누면서 품고 있는 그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여러분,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사랑의 교회 대학부 지체들이 하나님 이 흔들리는 시대 속에서 역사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많은 사람들이 다음 세대 다음 세대 걱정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오늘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표면적으로는 참 좋은 마음으로 다음 세대를 걱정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 어느 순간 이것이 오늘 다음 세대를 규정짓는 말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못하는 세대, 다 포기해버리는 세대, 그래서 연약한 세대라고 이 세상은 계속 우리를 걱정하는 것 같지만 그런 말로 우리를 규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주님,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은 우리 모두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으로 말미암는 축복의 세대로 우리를 부르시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 그 세대를, 축복의 세대를 지금도 하나님은 준비시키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 사랑의 교회 대학부 지체들 또한 이 천오백 명, 이천 명, 삼천 명의 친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오늘 이 시대를 함께 살아가는 수많은 이십 대, 삼십 대 이 청년들이 하나님 축복의 세대로 주여 일으켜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모두 함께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함께 주님 앞에 찬양하며 우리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